요것만 내가 해놓고.
칼질 잘 해, 장갑 끼도.
네.
오른손을 끼울 필요가 없다. 먹어봐야 맛을 알아야지.
그렇죠.
맛이 중요해. 찍는 게 중요해.
순대 이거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?
만드는 거 가져와요.
아, 만드는 데서 갖고 오신다고요?
공장, 큰 공장이 아니고.
아, 하긴 이걸 판매하시랴 직접 만드신 이게 쉽지 않은 일인데.
공장에서 가온 게 아니고, 이건 부부가 집에서 만들어요.
집에서 만드시는 거죠?
응. 판 빼고. 네.
사모님, 이거 얼마치예요?
이거 많아요.
10,000원어치요?
응.
사이트 어떻게 되세요?
푸드토피아.
푸드토피아.
네.
아, 아드님이세요?
아니요.
<laughs> 푸드토피아?
<laughs> 대한민국에서 그 음식 중에 검색어 거의 1위가 순대거든요. 그래서 각지의 순대를 이렇게 촬영하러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아, 예, 예.
잘 먹을게요. 응, 맛있게.
이모 그럼 주말에도 하세요?
네, 주말에 해.
일요일 날도?
응, 일요일 날은 볼일에서만 하고, 어제는 비가 와서 안 했어.
음, 음.
다음 주 일요일은 이제 김장하려고.
저희 친정 이번 주 일요일, 이번 주에.
어, 어. 그렇지.
예.
이번 주 많이 할 거야. 우리도 이번 주에 날 봐라.
음, 초밥집들이 여기다 모여있네.
응, 거기도 있고. 두 집뿐이다.
음,
그거 다 모이는 거 아니고, 저 뒤에는 안 하는 집이야.
아, 그래요, 뭐.
응, 응, 두 집밖에 없어.
이 길 여러 번 수십 번도 가도 옆을 안 돌아보니까.
이 집하고 저 안에 내 시방하고 두 군데야.
응. 음,
내 시방이 안에고, 거기는 백화점 전용이야.
아.
형수님, 저는 묵지 마시고요.
응.
그 김 좀 빠지게 그냥 담아만 주세요.
왜? 힘 빠지게?
네, 그게 이제 가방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습기가 또 차더라고요.
아, 어, 허파랑 허파 많이 줄까?
허파랑 간만 섞어가지고요. 허파 좀 많이 주세요.
안 나와요. 이렇게만 나옵니다.
1,000원짜리 하나 있네.
어.
식혜도 뭐, 아, 이런. 어, 있었다.
너무 꺼냈어. 아니, 우리 애기가 그 허파를 그렇게 잘 먹어.
허파를? <laughs>
없단다,
하나.
애기가 허파 좀 더 드릴게.
예.
애기를 위해서.
아,
<laughs> 어.
애긴데 허파를 엄청 좋아.
<laughs> 보들보들하니 좋은갑다.
순대집에 가면 이모들이 놀래가지고.
부드러우니까.
그래. <laughs> 허파가 보들보들하니 맛있는가 보다.
그 씹는 거 식감이.
어.
돼지 내장 다 좋아해요.
근데 걔가 젤리 종류 좋아하겠다, 그러면.
네, 맞아요.
<laughs> 어.
아니, 나는 배추 절근 거 안 사.
그러면.
맛이 떨어져.
그렇지.
내가
응.
절근 거, 안 절근 거 사가지고 하다가 양념이 좀 남으면 절근 거 하면 맛이 떨어져.
응. 응. 응.
많이 떨어져.
많이 떨어지지. 내가 절군 게 최고다.
간 줘요, 간. 간.
간하고 염통 줄까?
염통 말고.
간하고 뭐. 잠깐만.
이거 맛있는 거. 오늘 몇 포기 했어?
됐어, 조금만 줘. 15포기.
그게 정상이다. <laughs> 그래도 뭐 비싸다 해도 많이 안 비싸던데.
응?
센 거 얼마 줬어?
아,
예. 얼마치 드릴까?
1인분 얼마예요?
3,000원. 섞어서.
예, 간만 조금 넣고.
간만.
다른 건 다 오르는데 순대는 안 오른다.
<laughs> 올라도 많이 못 받는다. 응. 작게도 못 드리고. 또 오른다. 또 올라. 팍팍 빼고.
이 오빠의 모델료로 순대 사가야 되겠네.
샀다.
샀어?
5,000원어치 먹고 5,000원어치 가방에 있습니다.
뭐, 어찌 사가고. <laughs> 10,000원 썼다.
10,000원 썼네, 와.
응. 다 쓴다, 오면.
아, 원래 더 팔아드려야 되는데
아니.
됐다, 그러면.
그래, 뭘 더 팔아줘.
뱃속에 지금 5,000원어치 있어갖고 허리가 안 굽혀져, 이렇게. 아유, 가방 메고 가려면 큰일 났네.
<laughs>
5,000원어치 이만큼 주셨는데. 저 가방 무거워갖고 어떻게 하지?
전부 다 오른다. 전부 다. 있는 사람은 걱정 있나? 서민들이.
우리 같은 사람이 걱정.
응, 응. 있는 사람은 걱정 많아. 맛있게 드세요.
어?
생새우 사가지고 해? 생새우? 생새우 사나?
건새우, 새우만 5만 원치 산 거야.
생새우. 새우만? 새우.
새우만, 보리새우,
새우만? 보리새우 또.
그냥 새우젓.
아, 얼굴은 안 찍혀요. 아이, 도마만 찍혀요.
잡수게 해드릴까?
순대만 찍혀요, 순대만.
응. 응? 달력 어디서 가져오셔?
농협 4하고
농협? 응?
4하고 9천
응. 농협에서요? 응.
지금 내장 좀 안 좋은
내장 드려야죠.
한잔 먹어요.
응? 내장 다 드리지.
첫판은.
다 드려, 다 드려. 가만 계시면. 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 여기도 막 찍던데, 그 전에 사람들 보니까.
네.
힘이 나서.
모락모락 익어가는 순대.
저기 콩도 이리 널고 있잖아. 대형 밑에. 그 시원하대. 가지고 콩 돌려 금방 탁 갈리게. 어이구야, 이쪽 가는데 저번에 싶거든. 그래가.